아, 자기야? 아니, 왜 뒤에 서 있어? 아니야, 나 뭐 가린 거 아니야. 왜, 뭐야? 왜? 아니야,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진짜 괜찮아. 아니, 언제부터 보고 있던 거야? 내가 영상 보고 있을 때부터? 아, 노크도 없이 이렇게 들어오면 어떡하냐. 난 뭐 하고 있었냐고? 너 봤으면서 또 물어보는 거야? 아니, 봤잖아. 너가 직접. 뭐. 싫어. 말 안 할 거야. 말해줘. 아니, 뭐, 그냥 야구 동영상 보고 있었는데? <laughs> 야구 동영상 맞거든? 줄이면은, 뭐, 그래. 뭐. 아, 너가 안 해주니까 그렇잖아. 아, 짜증나. 아, 쓰다듬지 마. 야, 너 때문이잖아. 너가 나랑 안 해주니까 그런 거잖아. 요즘 바빠서 데이트도 못하고, 쉬는 날 돼도 피곤하다, 나 쉴 거다 이러면서 만나러 오지도 않고, 내가 만나러 가도 그냥 쉬라 그러고. 나는 너랑 하고 싶은데, 너가 그렇게 피곤해하니까 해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지. 손 치워라. 아니, 뭐 그래가지고 그냥 혼자 좀 하고 있었다. 왜? 어쩔래? 아, 왜 안 와줘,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 뭐야, 이거. 그래, 혼자 하고 있었다. 뭐 보면서 하고 있었냐고? 너랑 같이 찍은 거. 너랑 같이 찍은 거 보면서 했다. 왜? 어쩔래? 아니, 그럼 뭐 다른 걸 보고 할 순 없잖아. 내 여자친구는 넌데 내가 너 말고 다른 거를 왜 봐? 난 너만 있으면 되는데. 바보야. 아, 진짜. 얼굴 너무 빨개졌어. 부끄럽지? 차라리 씻고 나와서 알몸을 보인 거면 안 부끄럽겠는데 혼자 그러고 있던 거를 보여버리니까 얼굴이 너무 뜨거워.
웃지 마. 아, 자기 왜 웃어? 자기 때문이잖아. 자기가 나랑 안 해주니까. 진짜? 그래가지고 우리 집엔 무슨 일로 온 건데? 놀리지 말고. <laughs> 야, 나 만족시켜주러 왔다니. 장난치지 말고 왜 왔냐고. 아, 일찍 끝나가지고 온 거야? 그래, 어서 와. 일단. 아, 머리 아파. 아니, 일단, 나 찬물 좀 마시고 올게. 정신을 좀 차려야 할 것 같아. <laughs> 정신이 안 차려진다. 그래, 혼자 좀 했다. 너가 안 놀아줘서 나 혼자 했다. 응? 그니까 좀 자주 와. 바보야. 뭔가 이렇게 말하는 게 너한테 부담일 수 있다는 건 아는데 그래도 바보야. 나도 외롭단 말이야. 나도 쓸쓸하고 너랑 같이 놀고 싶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하면 좋잖아. 그리고 우리 자기도 나중에 나 먹으면 되고. 안 그래? 자기가 내가 제일 맛있다 그랬잖아. 너가 내가 제일 맛있다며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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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다며. 그래놓고 계속 방치하고 나 혼자 두고. 됐어, 먹지마. 안 줄 거야. 못 먹게 할 거야. 왜 또 애 취급이지? 그래, 삐졌다. 너가 맨날 먹는다 그래놓고 나 방치해가지고 내가 삐졌다고 너한테. 아니, 그래, 너 말고 자기한테 삐졌다고. 왜 너가 짜증내? 지금 내가 짜증내는 차례 아니야? 너라고 했다고 아니, 미안해. 또 이렇게 넘어갈라 그러지. 싫은 건 아니고. <laughs> 아, 몰라. 그래도 얼굴 봤으니까 됐어. 응. 우리 자기랑 이렇게 얼굴 보고 있으니까 좋네, 그래도. 자기야? 갑자기 내 위에는 왜 올라타? 나 먹을 거야? 너무 갑작스럽잖아. <laughs> 아니, 분위기도 없고 뭣도 없고 갑자기 내 위에 올라타면 어떡해. 여기 의자잖아, 그리고. 상관 없어? 내가 상관 있는데?
없을 거리 무슨 말이야, 이 바보야. 아, 상관 있다고. 아니야? 상관없어? 알겠어. 상관없나 봐. 그러면은, 뭐냐. 지금부터 그냥 바로? 바로? 진짜? 나 아직 씻지도 못했는데. 야, 오히려 좋아? 아, 진짜. 아, 몰라. 안 싫어, 바보야. 안 싫다고. 네. 아, 진짜 또 이상한 말 시키지, 나한테? 너 맨날 나한테 이상한 말 시켜? 아, 진짜. 나 진짜 오래 기다렸거든? 진짜 몇 주 동안 자기만 생각하면서 계속 기다리면서 혼자 하고 있었단 말이야. 진짜 맛있게 먹어야 된다? 맛없게 먹으면 혼날 거야? 나도 우리 여보 맛있게 먹을 거니까 편식하지 말고 전부 다 먹어야 된다. 한다. 나 진짜 말한다. 맛있게 드세요.